안녕하세요 여러분, 동환튜브의 동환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바로 렛츠고 트레인즈라는 게임을 할 건데, 제가 여기서 게임 패스 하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바로 사봤습니다. 바로 사본 이유는 그냥 3호선 큐브가 어떻게 들릴까 싶어서 왔습니다. 여러분 잠시만요. 자, 지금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쓸 열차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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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호선 큐브! 애가 이제 제가 쓸 열차예요. 제가 원래 1호선 큐브만 운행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걸 운행하게 되네요. 열차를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300, 뭐라는 거야? 열차 출발하면 제가 출발할게요. 일단 제가 먼저 소리가 잠깐 끊길 수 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오금가는 지금 오금가는 지금 오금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내 서비스 오금. 이 역은 열차 승강장의 사이가 넓으니 내리고 탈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컴퓨터로 고장난 건지 구름이 안 나서 폰으로 그동안 들릴 예정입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번요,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이 오금역입니다. 내리실 분은 오른쪽입니다. 넥스트 스탑 오금. 그냥 멈춰뿌려. 고장나도 몰라. 오늘 3호선 리뷰는 여기서 끝! 잠깐만요. 일단 좀 정리를 해보고 출발할게요.